High school, two thousand ten, that was the worst year of my life. Hanging with the wrong crowd, thinking they were all my type. My crush was making out with all my friends to let me know that I could never have her. Maybe I should let it go. I've been thinking, maybe it's the life I always wanted. I've been thinking and I, night, I'll never be cool with the cool kids, but look who's laughing now. I'll never fit in with the in crowd. We had a falling out. I've been thinking, maybe I'm the man I used to wanna be.
귀엽지?
어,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좀 더 나오게 해야지. 됐다.
나 이거 먹을래. 나 가라아게 진짜 좋아해.
나도. 보여줬어?
보여줘야. 응. 맛있어? 그냥 기자.
어, 기자.
너무 빠른가?
아, 근데 이걸 또 눌러야 되는 것도.
맞지?
어, 기자. 그래.
나 몰라.
나도 몰라.
<laughs> 잠깐. 촬영. 아, 이제 알아서 해주는 건가? 가까이서 찍을까? 귀여워. 하트.
여기 왁스도 괜찮아요. 그래서 써주는 건데 이거는 거기서 조금 뭔가가 들어요. 그거는 이제 좀 wet, 좀 젖게 젖은 머리 표현하기.
괜찮아?
끈을 풀어야 돼. 근데 한 개 남았다면 이건가? 어, 똑같은. 어, 진짜 귀엽다.
유리공예로.
음, 빙수 먹을래. 헐, 아영아 예뻐. 응. 귀여워. 음료수 뭐 먹을래?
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 네.
나 얘 치울까?
근데 아영이 껍질 까야 되는 거 아니야?
됐지?
오, 좋아요.
좋아요? 귀여워. 아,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렇게 둬요, 언니야. 어. 아, 대고 있구나.
이거, 이거 데코야.
어, 이거 데코 먹으면 돼. 이거 먹어봐봐. 좋아.
이거 무슨 크림이지?
살짝 크림치즈 같은. 음, 저 사람 근데 다 문 닫고 있다. 어떡해.
불쌍해.
어!
완전 하네, 와.
응, 이거 내가 찍어줄게. 난도질. 진짜 막 엄청 달고 맛있을 것 같지 않아?
응, 한번 먹어봐요.
아, 저 사람 흰 바지 벗어서 앉은 거 나 너무 신경 쓰여.
어우,
나 너무 나만 신경 쓰는 거 알지? <laughs>
어우, 어우.
아니.
띠용.
또 소중한
케이크, 케이크, 케이크. 효자 아니야, 효자?
원래 안 이런, 이런 애가 아닌데.
짜잔!
어, 뭐야?
꽃이야.
야! <laughs> 뭐야, 이거?
나 여기 있었어.
어, 뭐야, 완전 예뻐.
꽃! 진
어, 고마워. 뭐야? 무슨 날이야?
언니 내일 생일이잖아. 그래서 생일 선물.
아야. 야, 내 생일 네가 제일 먼저 축하해준다.
언니 진짜 이거 그냥 있으면 그거 돼가지고 여기 물 담아가지고 여기 있으면 조금 더 그렇게 됐대.
어떡해, 귀엽다.
귀엽지?
어디서 언제, 언제 다 준비한 거야? 어, 뭐야.
그거 어제 썼어.
뭐야.
선물이야.
나 카메라 드니까 갑자기 어색해졌어. <laughs> 갑자기 엄청 좋아하다가 갑자기 카메라 켜니까 반응이 기계가 됐어.
맞아, 맞아. 그치.
Turning thirty, I
어, 진짜 고마워. 잘 쓸게요.
미리 주는 거야.
ain't in a hurry.
탬버린즈 차돌인 것도 어떻게 알고.
I try to better myself with some professional help, but I still
진짜. 핸드크림은 그때 내가 줘가지고 이거 손소독제야.
맞아, 나 그거 잘 쓰고 있어.
worry.
진짜 손실 봐가지고 어 근데 언니한테 먼저 줬어.
Turning pages, taking me ages. I try to love all of me
내가 읽다가 그때 식었지. 미국 그거
진짜
exceptionally, I'm
학교 다닐 때.
나중에 읽어봐봐.
courageous.
저 지금
Oh, oh, I can't sleep.
언니한테도 분량 먼저 자랑해줄게.
Oh, oh, it's hard to eat.
나 너무 소리 지른 거만 나온 거 아니야?
내가 그래서 계속 여기만 보고 있었어.
Oh, oh, I count some sheep.
어.
언니 언제 나오지?
I slowly start to
나 니 찾고 있었다.
진짜?
weep.
언제 나오지?
Oh, oh, it's hard to love when you're corrupted at the start.
언제 나오지? 진짜 비 와가지고 진짜 이게 그 자체였다.
I wanna open up my heart.
부시시 완전 그 자체였는데 오늘 머리 감고 차분해졌어.
Fear is tearing me apart.
근데 난 지금 이게 좋아.
Do I dare to start again? Do I dare to start all over? Do I dare to love again? Do I dare to be a little bolder? Do I dare to start
뭐?
이거 우리 우리 매운 거 먹으니까
again? Do I dare to start
어.
오일.
over? Do I dare to love again? Do I dare?
힘 세시네요.
나 어깨 살, 살벌
나 난리 났다. 율미 다리 나와도 돼?
이제 안 나와?
소리 올려야지. 감사합니다. 아, 이 정도 괜찮겠다. 네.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걸러. 어, 근데 치즈가 별로 없어. 언니 요거 먹어봐. 내가 이쪽 먹을게.
<laughs>
좋아. 저거 찍어. 따가울 것 같아.
어, 맛을 보세요.
It's a sunny afternoon.
사람이야?
I don't know what to do.
너가 나중에 얘기해줘.
응.
I could dry my tears, get away from this room.
좋아. 언니야, 이거 뭐, 언니 피자.
Oh, it's hard to leave.
먹을 수 있어?
I wear my heart on my sleeve.
뿌려서 먹어야 돼. 근데 너무 매우면 핫소스 들어가야 되잖아.
응, 근데 나 이번 주 토요일 날은 내 차 끄시고 간다.
진짜 부산?
응.
대박.
처음 도전. 왜냐면 귀찮아서 안 받아. 엊그제는 모, 엊그제는 모자 같은 거 왔고, 그다음에 어제는 화장품 왔어.
그래, 만두. 안 써서
아니, 이거, 이거 원래 이런 거야?
그럼 진짜 근데 어떻게 찍어야 돼?
너무 확대샷 아니야?
뭐, 머리가 안, 올, 안 돌아가.
어머머머, 나 무서워.
아니면 우리 근데 이 한쪽에 지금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두 명이?
응, 그런가 봐.
그러면 그렇게 해볼까?
이렇게.
그냥 촬영한다?
귀여워. 일집 이질.
일집, 일집, 일집.
그건 나죠.
주동은 그냥 먹고 싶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하는 데서 그거 코- 뭐지?
응.
그거 받아가지고.
음, 쿠폰 같은 거?
응, 그래가지고 근데 일 박
근데 언니 그냥 무조건 가야 돼. 그냥 걱정할 필요가 없어.
음.
응, 보여줄게.
오늘 편집해.
좀 왜 이리 멀리 있어?
찍, 그니까 우리 왜 이렇게 멀어? 오늘 찍, 찍어.
진짜, 응, 태워.
응. 바로 다 가면 기절할걸. 출발.
또 못할 건데.
아, 진짜로? 나는 우리는 안 돼.
지나야지 되는 거야.
우리는 아예 안 해줘. 우리는 카메라더라. 다 카메라로 찍은 지 아직, 아직 그 정도의 유튜버는 아니라서.
그 정도로 그건 아니야.
아, 그래서 항상, 근데 그거 카메라가 있어야 맨날 찍어야 되잖아. 근데 난 찍을 솔직히 그게 없어. 오프 아니면 항상 일집, 일집, 알제 뭔지. 그래가지고 그 분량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그냥 세, 그냥 생각날 때 그냥 이렇게 찍고 편집 안 한 것도 진짜 많아.
너무 좋은 거야. 어, 처음부터 장난
그래서 오늘 또 해가지고 편집해서 또 올려볼게. 오늘 너가 나와. 첫 출연 아니야? 내 브이로그.
이름은 출연한 적 있어.
어. 양 진짜 많아.
두 개를 그냥 시켰어. 그걸 그냥 그렇게 지나갔거든. 근데 오늘, 아, 어제 예전 했으면 낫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뭐 약간 괜찮은 거나 뭐 이런 거. 응.
잘 저어서 드셔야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드세요.
어, 어차피 소리하고 네가 다 없애서 갈 거 아니야? 와. 응?
야박하다, 진짜. 유튜버에
응?
네가 알아서 골라서 하는 거야?
뿌리. 가. 그거 거의 사람들이 처음 본대.
아,
내 인스타에 내 셀카 올린 게.
너무 어색한데요?
그걸로 찍든가. 인스타 필터. <laughs> 차라리 그게 나.
나 좋아요.
내가 편지도 썼어, 어제 저녁에.
지금 보고 싶은데 참고 있어.
읽어도 돼. 내가 읽어줄까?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왜? 왜? 내가 너무, 왜?
어. 참아, 참아.
알겠다. 어머나, 어머나. 엔지, 엔지.
가고 싶었던 카페 쪽 가는
와사비 줄임. 있어.
그 약간 원래 어 원래
뭔가 진짜 뜨거울 것 같지 않니?
응.
으, 뜨거.
못 먹어. 혀대.
음.
그냥 녹차.
응. 너무 많은 거 아니고.
원래 둘이 같이 했거든. 중국에서 술 먹겠는데
미. <laughs> 딩동딩동.
귀여워.
약간 사시처럼 나오네.
귀여워.
아, 아, 진해. 아, 미안. 진해였네. <laughs> 나 진해 공항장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다.
아, 사람 너무 많다.
이거, 아, 이거 안 해도 되잖아.
아, 그냥 자동으로 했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뭐야, 일?
아, 우리 포즈 안 정했다. 어떡해.
근데 고를 그게 있... 아, 여기서, 아, 이...
아,
잠시만.
잠시만. 아,
어, 이거 일단 하고.
아,
아, 그냥 이거 말고 다른 데서 한 번 더 찍을래?
그러자.
일단 이거랑 이거를 해야겠다. 이거 우리 얼굴 잘려가지고 안 됨. <laughs> 맞지? 이거 어떻게 할래? <laughs> 이거 두 개 할까?
응.
뭔지 알아?
가만히 있지 못하네.
High school, two thousand ten, that was the worst year of my life. Hanging with the wrong crowd, thinking they were all my type. My crush was making out with all my friends to let me know that I could never have her. Maybe I should let it go. I've been thinking maybe it's the life I always wanted. I've been thinking and I, night I'll never be cool with the cool kids, but look who's laughing now. I'll never fit in with the in crowd. We had a Falling out. I've been thinking maybe I'm the man I used to wanna be. I'll never be cool with the cool kids, but I'm cool enough for me. Yeah, yeah. But I'm cool enough for me. Yeah, yeah. But I'm cool enough for me. Oh, a mean king teased me for following my dreams. And now he's selling protein, hoping I would join his pyramid scheme. I laugh, but honestly, it makes me feel just a little sad. Maybe you should.